두 번째 미션은 춘장입니다.
자, 10초 남았습니다. 10, 9, 8, 3, 2, 1.
미치겠네.
이태리식 이자카야를 운영하고 있는 김민우라고 합니다. 그 이자카야가 조금 호황이었어요. 바로 이제 일본 불매운동도 생기고 얼마 안 있다가 또 바로 또 코로나도 오고 해서 이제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경력이 단절되기는 했지만 어쨌든 제가 원래 베이스로 했었던 게 중식이었고 사랑했던 사람으로서 어쨌든 가족들이랑 이제 제 생계를 위해서는 중식에 관련된 장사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집사람 몸이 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든 거를 <laughs> 그 최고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우리 유진이, 유한이도 좀 이렇게 부족함 없이 잘 키울 수 있게 아빠가 열심히 하고 돌아갈게. 네.
이거 입어도 되는 건가요?
사이즈 어퍼 X 맞거든?
이렇게 이름 적힌 건 처음 입어보니.
저도 이름 적힌 거 처음이에요.
맨날 가게 이름 적힌 것만 입어보다가. <laughs>
단추 채우는 동안에 굉장히 벅차다고 그래야 되나?
할 수 있는 데까지 가보자.
오늘 떨어질 일 없다.
한 번 입고 한 번 하고 돌아갈 수는 없겠다.
저번 주에 딱 봤을 때 옷들이 너무 정신없어서 깜짝 선물로 조리복을 준비했는데 마음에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이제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습니다. 첫 미션을 해봐서 알겠지만 후계자가 되기 위한 그 과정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막 미치겠어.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다. 그냥 뭐라도. 네.
두 번째 미션은 춘장입니다. 춘장.
춘장은 사실 중국에서 이제甜面酱이나 짜장면을 만들고 했는데 한국에 들어와서 중화 요리이면서도 세계적으로 없는 대한민국에만 있는 춘장이죠. 춘장을 오늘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자신의 개성을 10분 발휘할 수 있는 새로운 요리를 창조해내는 창의성을 볼 거예요. 요리에 있어서 창의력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중식의 틀에서 좀 벗어나서 어느 정도의 창의력이 발휘가 될까, 그런 걸 한번 보기 위해서 미션을 그렇게 주었습니다.
정해 주셔서 다행이다.
클래식한 중국 음식을 제대로 만드는 미션이지 않을까 생각했었습니다.
가볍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명색이 그래도 이연복 후계자를 찾는 서바이벌이니까 재료를 더 준비했습니다.
어떡하지?
보자마자 멘붕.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왕병호 셰프는 뭐가 들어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바나나가 있지 않을까.
바나나?
바나나 사이에 춘장을 넣어서 이게 누텔라처럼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바나나로 여러분 이런 요리하면 나중에 매장 내시면 망합니다.
탈락입니다. 네.
재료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재료는 열겠습니다. 돼지고기 안심입니다.
야, 저거 나한테 걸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두 번째는요, 닭 다리살입니다.
닭다리살.
예.
다음은 가지.
다음 두부입니다.
첫 번째 문어입니다.
문어예요.
저거만 걸리면 안 되겠다.
면입니다.
네.
다음은 배추김치.
배추김치입니다. 춘장으로 김치를 어떻게 활용할지, 아, 이거는 저희도 정말 궁금한 메뉴예요. 마지막은
짠.
없어요. 마지막 아무것도 없으니까 마지막 분은 기본 재료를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김민우 씨 표정이 좀 안 좋네요.
기회가 있다면 어떤 걸 고르고 싶어요?
김치 가져가겠습니다. 예.
예?
김치 가져가겠습니다. 김치.
김치요?
예.
오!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대됩니다. 아, 꼭 김치.
그 짜장을 이용한 라따뚜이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산미도 있고 식감도 좋은 게 이제 김치라고 생각해서 그거를 선택하고 싶었습니다. 예.
굉장히 어렵고 아, 어쩌지 어쩌지 너무 고민하고 걱정하고 그랬지만 그래, 뭐가 나오든지 일단 어떻게든 해보자. 내가 아는 만큼 잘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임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스님이 담 밑을 지나가다가 냄새를 맡고 냄새가 너무 좋아서 그 담을 넘어갔답니다. 이 요리의 이름은?
정답! 정답!
오,
불도장.
정답입니다.
아,
됐다, 됐다. 이번 판 됐다. 네, 가지 가져가겠습니다.
뭐 재료? 가지? 오, 기대되는데요? 두 번째 퀴즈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튀김을 할 때 반죽하는 게 항상 빼놓지 않는데 고구마 전분, 계란, 감자 전분 또 요게 들어갑니다.
정답.
네. 먼저 말씀하세요.
식용유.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제가 반죽할 때는 항상 식용유를 넣어요.
저는 두부로 하겠습니다.
오! 바다에서 이제 서식을 하는데 중식에서는 에?
예. 김혜지 씨.
정답입니다.
우와.
네.
닭고기 하겠습니다.
채로 써는 방법을 중국어로 여기 먼저였어요.
정답. 쓸.
정답입니다.
안심 가져가겠습니다.
안심 빠집니다.
요리사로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진정성.
아닙니다. 다릅니다.
음식으로 장난치지 말고 진지하게 해라.
정확하게는 음식 갖고 장난치지 말고 좋은 재료를 잘 활용하자. 정답이야. 이거 갖고 가서 생각을 하세요.
네.
한국인이 꼽은 가장 좋아하는 중국 음식 4위는 무엇일까요?
정답. 볶음밥.
땡.
아닙니다.
아닙니다.
정답.
네.
깐풍기.
아, 깐풍기?
네.
아닙니다.
정답. 팔보채.
아, 정답입니다. 와, 이혜성 씨. 네, 이혜성 도전자.
자꾸 제가 그냥 토스만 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자꾸. 제가 말하면 거기에서 힌트를 또 얻으셔서 정답을 맞추시고.
문어 하겠습니다.
네.
사실은 문어를 가장 선택하기 싫었었어요. <laughs> 받아서 올 때까지 저는 뭘 해야 될지 아예 감이 안 잡힌 상태였었거든요.
마음에 점을 찍는다는 뜻을 갖고 있는
잘 안 들렸는데.
딤섬이요.
예, 맞았습니다.
네.
임슬기님 나와서 빈 접시 갖고 가세요.
와,
그럼 마음의 준비 되셨죠?
네.
네.
자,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재밌다, 재밌다.
지금 많이 웃어라. 좋아할 때가 아니다. 좀 있으면.
재료 먼저 갖고 오는 사람, 세팅하는 사람.
이제 세팅하는 사람은 이제 머리에 이미 정해진 거지.
두부도 딱히 간이 되지 않는 거의 하얀 도화지 같은 재료라 어떤 메뉴를 만들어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누가 가장 기대돼?
임슬기 님?
아, 빈 접시? 난 김민우 씨가 이제 김치와 춘장의 조화 일 상상이 안 되지.
저는 개인적으로 어려울 것 같은 게 또 면은 새로운 게 나오기가 그래봤자 면이니까.
벌써 10분 지났어요?
한번 볼까? 버터예요?
네, 버터입니다.
양식이나 다른 분야 분들이 퓨전 같은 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새로운 창의적인 게 나올 수 있겠네요.
그렇지.
양정민 도전자. 네. 안심을 선택하셨죠?
아, 이거 뭐 롤 만들 건가요?
예, 롤 생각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 재료가 양정민 씨 원래 원했던 재료인가요?
아, 저는 원래 닭을 원했었습니다.
아.
네. 가지, 치킨, 돼지고기 이렇게 순으로 먹고 싶었어요. 닭이랑 돼지랑 했을 때 전혀 다른 그림이 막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지러웠습니다.
춘장 볶아쓰네.
김혜진 씨 춘장 가지고 요리는 해본 적 있으세요?
저요? 짜장면 해봤습니다.
아, 짜장면 해봤구나.
그래요?
<laughs> 지금 무슨 요리 생각하고 있어요?
춘장 이용해서 스테이크하고 밑에 약간 짜장 느낌 나게 필라프 해보려고.
아이디어도 좋고 다 좋은데 맛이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죠?
춘장을 볶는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정도까지 완벽하게 볶아야 조금 그 춘장의 맛을 잡을 수 있을지 그런 포인트가 조금은 저한테는 어렵게 다가온 것 같아요.
면 튀기고 있나요?
네네.
파스타면요?
네.
근데 파스타면 튀기면 너무 딱딱하지 않나요?
그 맛으로.
네.
그 맛으로?
새우하고 고기하고 같이 반죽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가지에 넣어서 하나는 튀기고 하나는 가지를 삶은 다음에 찬물에 식히고 그다음에 이제 XO 지향이랑 같이.
어느 정도 생각한 메뉴.
한 개로는 좀 부족할 것 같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최대한 보여드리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해보자.
아, 여기 문어. 지금 뭘 해낼지. 냉채?
예.
역시.
초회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춘장을 활용해야 되는 거 알죠?
냉채 소스에 춘장이 들어갔습니다. 춘장이 들어갔습니다.
잘 판단하셔야 돼요.
예.
오늘은 춘장과 주재료와 조화가 잘 돼야 되고 그만큼 딱 봤을 때 들어간 그 포인트가 확실히 보여야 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항상 그 배운 대로만 하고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가장 힘들게 <laughs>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김치를 선택했죠.
그죠?
아, 이거 기대돼요. 김치.
우리 김민우 씨는 주 전공이 뭐죠?
저는 양식 위주로 예, 경력이 있습니다.
양식.
양식.
네.
파프리카. 일단 건강해 보여요. 동물성은 없고 다 식물성만 이용해요. 이건 뭐예요?
예, 이거 감자입니다. 예.
아, 감자.
예.
야, 이거 비건. 네, 건강한 요리.
텍스처를 좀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제 맛에 좀 밸런스를 좀 중심적으로 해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우려되는 분은 김민우 씨. 김치를 어떻게 활용할지도 궁금하지만 중간에 이렇게 딱 보니까 크게 활용하는 게 잘 보이지를 않았어요. 아, 조금 걱정되긴 해요, 지금.
자, 10분 남았습니다.
안 까지는데?
아, 야채를 넣고선 감으셨네. 그럼 춘장은 어디 들어가요?
아, 춘장 안에 이제
소스는 두반장으로.
네, 두반장.
반대로 하시죠.
반대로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아, 저랬어야 되는데 진짜
무슨 요리 생각하고 있어요?
싸먹는 요리를 일단 생각하고 있습니다.
역시 뭐에 싸 먹어요?
예, 지금 전병을 제가 부치려고, 네, 부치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전병 만들 거야? 오, 시간을 활용 잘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주재료가 없다 보니까 주제에 대해서 혼란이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아, 씨, 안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씨, 안 돼. 요리를 하는 시간이 흘러가면서 제가 만드는 요리가 정체성을 잃어가는 느낌을 제가 스스로 느껴서 좀 아쉬웠어요, 그게.
잘 되고 있나요?
예, 잘 되고 있습니다. 예.
되고 있어요?
네.
근데 뭔가 뚜렷하게 나온 게 아직은 없어요?
예, 예. 지금 이제 플레이팅 하면서 이제, 예.
예, 알겠습니다. 마무리 잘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날씨도 위험하다 한 사람은 이 사람? 아, 그래, 처음부터 걱정됐어.
아무것도. 응. 자, 10초 남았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자, 모두 손 떼주세요.
아,
네, 요번 미션은 셰프의 창의성을 보는 요리였어요. 예, 그럼 지금서부터 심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요리 설명 좀 해줄래요?
이탈리아 요리 중에 시저 샐러드라는 게 있는데 춘장으로 이 치즈를 대신했고요. 빵 튀긴 거가 올라가는데 그거를 이제 두부를 튀겨서.
일단 소스하고 샐러드가 간이 잘 맞아.
예, 창의성 자체는 있다고 평가됩니다.
두부도 잘 튀겨졌네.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여기는
와, 화려하다.
여기서 창의성을 어디에 포인트를 두는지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저는 이 부분에 일단 엑소지향과 그러니까 어향가지가 아닌 춘장과 섞었다는 걸 일단 포인트를 두었고요. 이제 중국에서 먹을 수 있는 요리와 또 이거를 베이스로 이용해서 한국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걸 또 보여드리고 싶었고. 청양고추 같이 드시면.
아, 이건 누가 뭐라 그래도 중국 요리야. 짜장 소스하고 잘 어울려요.
오늘의 춘장 밸런스에 가장 적합한 느낌은
이건 뭔가
아, 이거는 이제 속을 야채랑 버섯을 춘장으로 간을 해서요. 돼지 안심으로 말아서 튀긴 롤 음식입니다.
소스는 아, 두반장 소스?
소스는 이제 두반장 베이스로 했고요.
이 요리에서 그럼 춘장은 어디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춘장은 속 안에 이제 간으로 이제 볶아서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오, 이게 춘장 맛이 날까?
본인이 만든 요리에서 춘장의 역할이 있었다고 생각됩니까?
네.
아, 그래도 이제 그 롤 안에 춘장 향을 많이 좀 이렇게 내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좀 뭐 부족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반장이 덮었을 것 같아서.
그건 이제 자기 나름대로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인데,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확실히 두반장이 춘장의 맛을 다 잡아먹어버리는, 예, 그러한 안 좋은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네. 저는 면 중에 이제 파스타면 선택해서 면 한번 튀겨서 가니쉬로 올려서 식감을 더 다양하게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활용 잘했네. 자기가 선택한 면도 활용 잘했고 춘장 색깔도 뚜렷하게 나타나서.
하나씩 집어보면 되나요?
네, 편하신 대로.
이쁘게 잘 적어놨네요.
되게 짜 보이는데 괜찮아요?
좀 짜요.
좀 짭짤한데도 활용도는
간이 좀 많이 세요. 참고로 이 중에 지금 제일 셌어요. <laughs> 아니,
사실 짜다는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또 내가 너무 욕심 부려서 너무 많이 넣었구나라고 좀 절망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요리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제가 준비한 요리는 문어 초회고요. 문어 초회를 춘장을 섞어서 중식을 살짝 가미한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플레이팅 자체는 그 일본식 문어 초회를 반영을 해서 토마토와 데친 시금치를 사용했고요. 이 문어 다리 두 개에 서브님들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담았습니다. <laughs>
한번 그래도 사실 칼집도 놓네요.
한번 맛을 보고.
예.
이렇게.
예, 일본식으로 사사나미를 살짝 떴습니다.
이거 먹는 뭐 포인트가 있을까요?
아니요, 편하신 대로 드시면 됩니다.
그냥 같이 먹어야 되는 건가요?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혜성 씨. 이혜성 씨는 이분은 중식의 기본기를 갖추고 내공이 좀 있구나. 저희도 더 기대해 볼게요. 춘장을 활용해야 되는 거 알죠?
그 포인트가 확실히 보여야 됩니다.
이게 약간 네, 잘 먹었습니다. 이거 뭐야, 리조또예요? 아, 설명 좀 해줄래요?
동양과 서양의 조화라는 주제로 춘장과 그다음 제가 선택한 닭다리살을 가장 살릴 수 있는 메뉴를 생각해봤는데요. 껍질 부분을 크리스피하게 튀기는 거를 포인트를 해서 잡내를 제거해주기 위해서 저는 약간 커리처럼 강황이랑 coriander를 살짝 사용해서 밑간을 했어요. 네.
김혜진 님이 처음 그 완자 미션 때부터 약간 불안했던 게 있어서
김예지 씨는 종이 한 장 차였어요.
다음 미션이 조금 걱정은 돼요. 근데 지금 비주얼 볼 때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 이제 맛만 좋으면 <laughs> 한번 먹어볼까요?
맛만 좋으면
네.
바삭, 바삭하네.
네.
우리가 1회 때 사부님께서 가장 걱정이 되는 도전자로 김혜지 <laughs> 씨를 선택하셨었거든요.
네.
잘 춘장을 응용한 것 같아요. 네.
앞으로 미션이 이제 점점 힘들어지니까 더 분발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올라간다면?
감사합니다.
빈 접시 가져가셨죠?
네, 맞습니다.
지금 춘장을 속에다가 넣고 볶은 거예요?
예. 전병 위에 재료를 넣고 이제 춘장 소스를 곁들여서 먹을 수 있게끔 만들고 싶었는데 생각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네.
예, 먹어볼게요. 무슨 소스를 추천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춘장에다가
춘장.
아, 섞어서 먹으면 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돼요?
아, 섞어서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근데 전혀 춘장 맛이 느껴지진 않거든요.
두반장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지금 이 전병하고 이 고기 볶음하고 소스하고 너무 안 어울려요, 지금.
조금 남은 거는 저희가 간 다음에 한번 본인이 드셔보고 저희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잘 먹었습니다.
아, 감자 퓨레 저거 만드셨구나. Mash.
제가 어릴 때 먹었던 그 짜장 소스를 기억하고 거기에 이제 감자 mash를 더하고 산미를 좀 주기 위해서 김치를 활용해서 곁들여 봤는데요. 마무리가 예, 저기 안 돼가지고
일단은 우리가 봤을 때 mashed potato, 짜장, 김치 올린 거 따로따로 해서 그냥 올린 그런 사막 같은 느낌?
카운터를 세고 나서 바로 그냥 저도 모르게 그냥 부어서 이렇게 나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네.
근데 저는 사실 여기 와서 여기 춘장 말고 주재료가 뭐였는지 한참을 봤어요.
죄송합니다.
같이 먹어야죠, 세 가지?
예.
이거는 그냥,
무슨 요리인지 사실 좀 잘 모르겠어요. 김치 맛도 하나도 없었고 경력이 적지 않은 걸로 아는데.
여기. 네, 잘 먹습니다.
제가 그래도 20년 넘게 음식을 해왔는데 시간이 오버돼서 완성 못 시켰다는 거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떨어져야 되는 사람 다 하나씩 생각하고 있지.
네.
예.
얘 봤을 때는 이게 음식이 맞아. 그런 고민도 있었고.
어휴. 죄송합니다. 손에서 미끄러져서.
난 이렇게. 대박.
다 통일이네.
만장일치네.
다 똑같네. 다 똑같네.
만장일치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이주아 씨, 임승환 씨, 김혜지 씨, 원주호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 정말 수고하셨고요. 오늘도 역시 탈락자가 있어서 정말 고민 많이 했습니다. 네 분 저는 합격입니다. 저는 합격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양정민 씨, 이혜성 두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혜성 씨는 어떤 게 가장 힘들었나요?
평소에 쉽게 접해보지 못한 그런 재료를 또 춘장과 함께 사용한다는 게 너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양정민 씨?
새로운 창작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좀 어려웠습니다.
사실 춘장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연구해보면 정말 맛있는 요리가 나올 수 있거든요. 양정민 씨, 이혜성 씨 다음 요리 기대할게요. 오늘 합격입니다. 들어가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리 과정 중에 가장 걱정을 많이 했어요.
맛은 좋네. 의외인데?
지금 나는 봐서 생각이 180도 지금 반전이 왔어요. 살짝 솔직히.
그러니까 옆에 부재료도 같이 소스하고 너무 잘 어울리니까.
걱정이 되는 말 그대로 이혜성 씨, 이 중식의 틀에서 좀 벗어나서 창의적인 거를 좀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필요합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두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임슬기 씨는 자기 요리에 대해서 지금 만족하셨어요?
너무 아쉬웠습니다.
너무 아쉬웠죠.
예.
김민우 씨는 오늘 요리, 자신의 요리 어떻게 생각하세요?
분명히 시간도 확인했는데 그 나머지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를 정도로 갑자기 이렇게 흘러가 버렸습니다. 예.
오늘 두 사람 중에 탈락자가 있습니다. 탈락자보다는 합격자 이름을 발표하겠습니다. 탈락자 이름 부르는 게 마음이 안 좋아서. 합격자는?
다른 도전자에 비해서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처음부터 걱정됐어.
응.
자, 모두 손 떼주세요.
임슬기님 나와서 빈 접시 갖고 가세요.
와, 아씨, 안 되는데. 안 돼, 씨, 안 돼. 요리를 하는 시간이 흘러가면서 제가 만드는 요리가 정체성을 잃어가는 느낌을 제가 스스로 느껴서
김민우 씨입니다. 김민우 씨입니다. 임슬기 씨, 아쉽지만 예, 다음에 또 함께 할게요.
춘장을 활용하지 못했다. 전체 도전자 중에서 춘장의 활용성이 가장 낮았습니다.
춘장이라는 거는 그냥 겉으로 봤을 때 그냥 소스 터치하는 정도였지 본인이 만든 메뉴에 그 춘장이라는 주제가 전혀 속해 있지가 않았어요.
임슬기 씨는 퇴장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경쟁이 더 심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미션보다 좋은 아이디어, 많은 생각을 하셔서 다음 미션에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솔직히 슬펐어요. 제가 일찍 결혼했습니다. 와이프가 고생을 좀 많이 했거든요. 정말 책임져주고 잘해주고 싶은데 믿고 따라주고 응원해줬는데 그거에 보답하지 못했다는 느낌이 강해서 그래서 와이프 많이 생각난 것 같아요. 말씀드렸는데
<laughs> 고생했어요. 아유, 수고했어요. 약간 넓게 광범위하게 보면 많은 게 보이거든.
네, 맞습니다.
너무 아쉬웠어. 좀 더 보고 싶었는데.
아쉽습니다.
아유, 좀 더 많이 연구하면 앞으로 또.
네.
전 당연히 제가 집에 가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요리 자체가 완성되지 않았었고.
김민우님.
아, 예.
사실 뭐 방금 윤슬기 씨가 퇴장을 하셨지만은 절대 뭐 좀 더 잘해서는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지금 예. 아, 예.
예.
아, 저도, 예.
보여지는 것에 너무 치중하지 마시고 요리 본질의 자체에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네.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앞으로 더 좋은 기회, 예, 더 좋은 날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깜짝 놀랄 만한 미션 재료가 있습니다.
닭.
살아있는 닭.
아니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굉장히 당황을 했습니다.
표정 다 안 좋아.
아이디어도 굉장히 참신하고 완벽했어요.
오늘은 1등에게 베네핏이 주어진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1등은